마태복음 2장 1절에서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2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화면 참고하시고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되,
이른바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물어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왕이 오셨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저희 집은 양반 집안입니다. 아버지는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집은 양반 집안이다. 양반은 양반다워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말씀합니다. 아니, 양반처럼 키워야 양반이지. 아버지는 또 얘기합니다. 우리 집은 양반 집안이다. 우리 집안은 족보 있는 집안이다 합니다. 그놈의 족보, 그놈의 족보. 그래서 제가 족보를 찾아봤지요. 시조 김선평은 신라 효공왕의 아들로 나이가 어려서 왕위를 이어받지 못했습니다. 고창의 성주로 지내던 김선평은 태조 왕건을 돕기 위해서 군사를 끌고 와서 견훤의 후백제군을 물리치고 고려 개국공신으로서 작위를 받습니다. 그 후에 수많은 청백리와 훌륭한 재상, 학자가 많은 집안이 바로 우리 집안입니다. <laughs> 선조를 알게 되니까 이 양반인 게 자랑스럽습니다. 아버지가 또 말씀하십니다. 우리 집안은 양반 집안입니다. 너는 안동김씨 상당공파 31대 손이다. 너희 친척 중에는 김좌진 장군이 있다.
야, 역시 우리 집안 아주 대단한 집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말을 하고 있으면 어머니가 또 와서 말씀합니다. 아니, 양반을 양반처럼 키워야 양반이지 상놈처럼 키워놓고 양반이라 그래. 그럼 또 제가 얘기하지요. 아니, 어머니 너무 그러지 마셔요. 사람이 뿌리를 알고 지내야지요. 그래도 상놈보다는 양반이 낫지요. 얼마나 훌륭한 집안입니까? 문중도 있고 선산도 있고 족보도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상놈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어머니는 저 봐라 저 봐라, 같은 김씨라고 아빠 편든다. 저희 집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11월에 아들이 태어납니다. 이제 아들의 이름을 지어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우리 집안은 양반 집안이다. 아들은 항렬에 따라서 이름을 지어야 된다. 항렬의 한자가 참 좋습니다. 구할 구자를 씁니다. 구할 구. 구하다라는 뜻을 가진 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령을 구하다라는 의미로 이름을 짓고 싶었습니다. 항렬에 따라서 돌림자를 넣어서 이름을 지으면 아이의 이름이 김영구입니다. 김영구. 영구 없다. 비상입니다. 구라는 항렬은 정말 마법의 이름입니다. 김영구, 김탁구, 뭘 넣더라도 다 촌스럽습니다. 제 친한 친구가 이 이야기를 듣고 아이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야, 공부 잘하라고 김수성구 해. 부자 되라고 김강남구 해. 저는 오늘부터 그냥 상놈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마태복음도 이 족보로 시작합니다. 마태복음은 족보로 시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족보는 훌륭한 가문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 당시에는 왕에게 있는 것이 족보입니다. 마태복음이 족보로 시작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왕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족보로 시작합니다. 성경은 구약, 신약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구약의 마지막 책이 기록된 후 신약의 첫 이야기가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신약의 첫 이야기가 시작될 때까지 무려 400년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 이 400년 시간 동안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도 없었고 새로운 계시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쩌면 잊어버린 거 아닐까라는 그 불안이 가득한 상태. 그런데 그 순간 400년의 침묵을 깨고 온 세상을 뒤흔들 가장 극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바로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수백 년간 기다려왔던 그 왕, 약속되었던 그 왕이 오셨다라는 소식입니다.
마태복음은 구약의 끝이자 신약의 시작입니다. 마태복음은 구약을 잇고 신약을 여는 책입니다. 하나님을 믿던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됐습니까? 구약 전체 역사를 통해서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바벨론 포로로 뿔뿔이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을 다시 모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스라엘은 그렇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땅도 되찾습니다. 이스라엘은 초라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성전도 재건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열국의 압제 아래 사는 모습으로 구약이 끝납니다. 백성도 돌아왔지요. 땅도 회복했지요. 그런데 여전히 무엇이 없습니까? 왕이 없습니다. 다스릴 왕이 없습니다. 구약이 끝나고 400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페르시아, 헬라, 로마 그런 열국의 지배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문제는 왕의 부재로 시작합니다. 왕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계속 이렇게 살고 있는 거죠. 구약의 마지막 이야기는 다윗과 같은 왕의 출현을 고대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마태복음은 그 기다림에 대한 시작으로 기다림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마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다음과 같다. 우리나라에는 최고의 왕이 있죠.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최고의 왕입니다. 우리나라는 세종대왕 시대가 태평성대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중국은 고대 신화 속의 삼황오제 시대가 모든 백성이 행복하고 평안한 시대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동일하게 이스라엘에는 다윗이라는 왕의 시대가 가장 이상적인 시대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마지막은 다윗과 같은 왕이 올 것이라는 그 기대감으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시작이 이 족보로, 왕의 족보로 시작한다는 것은 그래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수천 년 전에 하셨던 그 약속을 수천 년이 지났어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야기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기억하시며 여전히 그리고 반드시 언약을 지킵니다. 드디어 왕이 왔습니다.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다리던 왕, 그 다윗의 후손이 오셨다고 마태복음은 증언합니다. 그래서 400년 동안 끊어졌던 이야기가 다시 이어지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했던 언약이 어떻게 이어지고 지켜지고 있는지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족보에는 완벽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흠이 많고요, 실수하고요, 심지어 부끄러운 죄를 지었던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족 전체가 실패해서 나라를 잃었던 그 최악의 순간도, 바벨론의 포로라는 국가적인 재앙도 숨기지 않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완전한 족보를 통해서 온 세상에 왕을 보내셨듯이 우리의 불완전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마태복음은 서두에서 예수님이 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그토록 고대하던 왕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세 가지를 통해 증언합니다. 첫 번째가 바로 지금까지 설명했던 족보라면, 이 두 번째는 이름입니다. 이름. 족보가 예수님의 정체를 알려준다면 이름은 예수님의 사역을 알려줍니다. 제 이름은 현일입니다. 현일. 한자가 좀 특이합니다. 그 어질현이라는 한자는 되게 많이 사용하는데 일자가 저는 지금까지 이런 한자 쓰는 사람 제 동생 말고는 보지 못했습니다. 어질현에 쇠무게 1일이라는 한자를 사용합니다. 이것도 돌림자입니다. 양반 안 하고 싶습니다. 한 되, 두 되 하듯이, 한 근, 두 근 하듯이 쇠의 무게 단위를 재는 한자가 바로 쇠 무게 1이라는 한자입니다. 어진 사람의 중심이 되라는 뜻으로 이 할아버지가 지어주셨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인생 전체를 담아 소중한 이름을 부여하는데 친구놈은 김수성구, 김강남구 이러고 있었으니 얼마나 상심이 큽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라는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천사가 지어줬습니다. 뜻은 구주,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구주, 구원자. 그러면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한다는 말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로마의 압제와 같은 정치적인 억압에서 구원해줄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식민지 시절 일본에서 해방시켜줄 그 김좌진 같은 장군 영웅을 바랬지요. 그런데 천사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설명합니다. 일본을 때려잡고 로마를 때려잡는 자, 영웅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설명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단순히 법을 어기거나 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님을 무시하고 나 이제 양반 안 해! 하면서 호적에서 파! 내 인생 내가 아무렇게 살 거야! 라고 하면 저는 부모님을 무시하고 부모님한테 죄를 짓는 거듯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죄를 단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것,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 한번 잠깐 생각을 해볼까요? 만약에 이 세상을 만든 신이 있다면 그 신은 어떤 존재일까요? 아무것도 없는 세상에 생명체를 만들어냈으니 아마도 생명이 풍성한 분일 겁니다. 또 자기가 만든 생명체들이 아름답고 평화롭게 살길 원할 겁니다. 아마도 신은 세상을 선하고 평화롭게 만들었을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생명과 선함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짐, 단절을 의미합니다. 생명에서 멀어짐으로 죽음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선함에서 멀어짐으로 악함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죽음과 악함은 우리의 삶에서 떼어낼 수 없는 존재입니다. 가장 행복한 순간에도 우리는 죽음을 피할 수 없고요. 가장 행복해야 되는 순간에 다른 사람의 악함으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우리는 죽음과 악함을 벗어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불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냈듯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로마의 속박이 아니라 죄의 속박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십니다. 죄의 책임에서, 죄의 오염에서, 죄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고 영원한 생명을 주고 선한 존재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셨습니다. 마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이 아기에게 또 다른 이름이 주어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글자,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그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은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방식이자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우주 밖에서 우리를 지켜보는 분이 아니라 저 하늘 위에서 그냥 명령만 하는 분이 아니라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구원의 최종 목적은 단순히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부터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임마누엘, 예수 임마누엘, 예수와 임마누엘이라는 이 두 이름은 동전의 양면처럼 서로 딱 붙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먼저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했죠. 동시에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 해야만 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관계가 이름에서부터 드러납니다. 예수, 구원자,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죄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이길 힘을 주시고 죄가 없는 영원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저 높은 하늘에서부터 이 낮고 낮은 땅까지 찾아오셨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이 땅에 진정한 왕이 나셨다는 그 별을 보고 사절단을 꾸려서 방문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왕이 나셨다는 소식에 모두가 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동방 박사들처럼 경배하는 자가 있고요, 헤롯처럼 죽이려는 자가 있습니다. 헤롯과 온 예루살렘이 소동합니다. 이방인들은 왕을 환영하는데 유대인들은 왕이 태어났다는 말에 환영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게 너무나 많거든요. 내 맘대로 살고 싶거든요. 왕이 나신 곳을 동방 박사도 묻고 헤롯도 물었지만 그 의도는 달랐습니다. 동방 박사는 왕이 오셨음을 알고 경배하기 위해서 물었지만 헤롯은 미래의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음모를 숨긴 채 가만히 불러서 자세히 묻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왕이 나신 곳을 정확하게 알고도 찾지 않습니다. 이처럼 베들레헴 목자는 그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왕의 부탁을 받고 박사들은 길을 떠납니다. 동방에서 본 별이 그들 앞을 앞서가고 마침내 그들은 그 아기가 있는 곳에 멈춰 섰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경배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왕이 태어났을 때 사절단이 왕자에게 바치는 가장 귀한 물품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탄생조차 몰랐던 예루살렘 사람들, 탄생은 알았지만 무관심했었던 사람들, 그리고 왕의 탄생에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있습니다. 그 백성은 왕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천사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예수님 가지 마십시오. 거기 가면 예수님은 고난만 받을 거고요, 엄청 힘들 거고요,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는 치욕스러운 죽음을 당할 겁니다. 예수님이 왜 그런 고난을 받으셔야 합니까? 지금도 보십시오. 왕이 태어나면 가장 좋은 왕궁에서 태어나지요. 나야 되지요. 그런데 왕이 나시는데도, 아니 아기가 나오는데도 방을 비켜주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까? 어쨌든 가지 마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는 가야 한다. 나는 많은 방이 필요 없다. 내가 있기엔 마구간도 쓸만하다. 구유도 좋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구원 사역을 시작하기 위해서 세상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나는 어디든 다 괜찮다. 성경을 이루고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그래도 나는 가야겠다. 자기 백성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구주를 싫어하고 그 왕을 죽이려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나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이름도 탄생기사도 가르침도 행적도 십자가도 부활도 마지막 지상 명령에서도 예수가 만왕의 왕이심을 일관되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에 대한 합당한 반응은 경계가 아니라 경배입니다. 거절이 아니라 영접입니다. 하나님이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했고 이제 그 나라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고 회복된 나라에 하나님의 위로와 임재, 구원과 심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약에서 계속 말했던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고 그분이 우리의 죄를 해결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로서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셨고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을 구원하고 지키십니다. 하늘에 계신 그 예수님이 오늘 나를 만나기 위해 이 땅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고 보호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날을 우리는 성탄절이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알게 된 오늘은 여러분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또 다른 의미의 성탄절입니다.
우리는 2000년 전 한 아기의 탄생을 둘러싼 세 가지 다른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와서 경배했던 동방박사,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왕을 죽이려 했던 헤롯, 모든 것은 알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서기관과 백성들. 왕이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찾아오셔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의 인생의 왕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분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동방박사처럼 우리에게 찾아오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과 함께할지, 아니면 헤롯처럼 스스로 왕이 되기를 결정할지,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갈지, 아니면 나를 높이고 예수님 없이 살아갈지. 우리는 여전히 스스로 왕이 되길 원하고 나를 높이고 예수님 없이 살아가길 원합니다. 여전히 헤롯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 이름대로 예수, 구원자, 임마누엘 함께 하심. 그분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진량제일교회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침묵을 깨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도 헤롯처럼 스스로 왕이 되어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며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기꺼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함께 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